조치원, 조치원 병원, 어, 제가 등록해놓고 다니던 병원, 제가 뭐 요새 계속 치료했던 그 조치원, 조치원에 있는, 조치원 시내에 있는 그 병원을 가야 될 것 같아요.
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
연락, 연락, 연락돼요. 어? 아, 나 병원 가야 될 것 같아요.
측의 고가차도 옆길입니다.
나 병원, 병원 가야 될 것 같은데. 나 병원 가야 될 것 같아. 굉장히 막, 굉장히 울렁거리고 아주 내가 머리, 눈, 눈, 어저께 뒷목이 굉장히 아팠는데, 어, 굉장히 너글거리고 막 굉장히 지금 안 좋아요.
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. 잠시 후 우측의 옆길입니다.
그래서 제가 조치원에 가서, 조치원까지만 가서, 어, 제가 방송을 끌게요.
약 칠백 미터 우측의 고가차도 옆길입니다.
혹시나 제가 좀, 어, 어떻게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우리 드라이브 하고 볼일 보실 분은 볼일 보시고, 어, 나가실 분은 나가시도 괜찮을 것 같아요.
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
제가, 어, 조치원 저기 역 저기 조치원 시내 가서 제가 다니던 병원, 그건 한, 한 석 달, 역 달째 이렇게 다니던 병원이 있어요. 그 병원을 가서, 어, 제가 진료를 받고 처방을 좀 하, 해야, 예, 그래요. 그래요. 나 지금 되게 막 굉장히 막 미식거리고 막 그래요. 조치원, 조치원 시장 가서 병원에 갈 때 그때 까지라도 같이 해요. 예, 예, 최미연이 <laughs> 감사합니다. 예, 지금 이제 병, 예, 그래요. 저기, 여러분, 이거 이제 방송을 끄고, 끄고 운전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나도 모르게 눈이 자꾸만 옆으로, 화면으로, 핸드폰으로 가게, 가게 되네요. 그래서 제가 말을 하니까 굉장히 미식거려요.
약 삼백 미터 우측의 고가차도 옆길입니다.
그러니까 제가, 아, 괜찮아요. 제가 일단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고 제가 다시 이제 속닥하게 우리끼리 방송을 틀게요.
우측의 고가차도
그때 우리 깊은 이야기도 좀 하시고.
약 삼백 미터 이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아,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약 칠백 미터 조치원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
네, 마리머리맘님, 그럴게요. 다 나가요. 다 나가세요. 병원 갔다가 제가 연락드릴게요.
약 삼백 미터 조치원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
어, 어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오늘 국회는, 국회는, 국회 천막 농성할 사람들, 부방장님들, 좀 국회 천막 농성할 사람들, 빨리 좀 모집 좀 해줘, 해줘 보세요. 천막 농성, 국회 천막 농성 지원자들 좀 집계해서, 좀 모집, 모집해서 집계 좀 부탁드려요. 매일매일 간당간당합니다.
도로가 지나고
예, 그래요.
약 칠백 미터 터널에 진입입니다.
병원 끄, 이제 끌게요.